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아, 이제 오늘 그 아침에 좀 상담 드리고 했는데 전자결제 관련 그죠? 어, 대주주 물량 때문에 살짝 빠져가지고 그 부분 좀 우려가 되긴 했는데, 어, 그 좀 그런 부분들은 제가 전략 만들어 드린 거, 어, 그 제, 제 유튜브 안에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뭔 소리 합니까? 그냥 바로 시작할게요. 죄송합니다. 어, 지금 정신이 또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자, 오늘 저 뭐냐, 오늘 뉴스 중에 그냥 이게 한번 볼만할 것 같아서 증시 주류가 교체되었다. 어, COVID 다음 세대 post COVID와 아이티 뉴딜의 시대. 요거랑 그 다음 내가 오늘 핵심 노하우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카카오 쪽에서 어, 외국인 수급 보는 거 그래프로 보는 거 있어요. 장중 그래프 보는 거 굉장한 꿀팁인데, 어, 내 카카오 보면은 빠지다가 마지막에 푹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요거 들어왔는데 이거 그냥 수치로 보면 엄청 힘들거든요. 이 그래프로 보는 법이 있어요. 그거 오늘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저번에 그 질문, 사-, 구독자님 요청을 하셨는데 내가 항상 말한다 말한다 이렇게 설명할 때마다 까먹어서 여기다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죠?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시작할게요. 어, 이제 오늘 뉴스를, 뉴스 중에 요거 제일 제가 한번 가지고 왔는데, 코로나로 언택트 혁명이 가속도가 되었다. 예, 이제 드디어 언택트 시대가 가속도돼서 언택트가 테마가 아닌 이제 그게 되어버렸습니다. 문화가 되는 시대에 왔다. 요런 이야기거든요. 어, 언택트 문화. 그래서 이제 주식을 팔아치우던 외국인이 카카오, 엔씨소프트 등 대거 매수. 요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여, 그래프로 바로 도시가에서 보여드리는 거. 외국, 오늘 기간이 이래, 이래 팍 팔았거든요. 나쁜 놈들 탁 뉴스 뿌리고 그때부터 이 새끼 계속 파-, 요거는 <laughs> 죄송합니다. 갑자기 이 새끼가 왜 나오노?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 열받아 보고 있습니다. 이 새끼. 아, 요거만 죄송합니다. 왜 이러지? 어, 정신이 또 왔다 갔다 하니까 한번 이해해 주십시오. 자, 카카오 요렇게 외국인들이 이렇게 빡 매수하는 게 마지막에 나오거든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오늘의 하락을 막아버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보안 결제 교육주. 여기 핵심입니다. 어, 잘 보십시오. 보안 결제 교육주입니다. 어, 연일 강세. 자, 어, 여기 보면 그래프, 요 그림을 보면서 해드릴게요. 하면은 여기가 요거 진짜 이 그림 하나가 정말 어마무시한 그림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어, 그 여기 지금 안 뜬 종목들도 있어요. 여러분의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어, 앞으로 갈 종목도 다 적, 다 적혀 있습니다. 또 끊어졌네. 또 끊어졌어. 안 끊어졌나? 인터넷이. 우와, 또 끊어졌네. 죄송합니다. 읽어드릴게요. 그럼 정시 읽어주면서 저거 켜지면은 말씀드릴게요. 와, 진짜 어, 괴롭다, 괴로워. 하, 여기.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의 주요 뉴스는 백신 예방제 모더나. 그죠? 어, 모더나 맞죠? 모더나인가? 예. 아무튼 그 백신 예방제가 오늘의 주요 증시거든요. 효력이 그 뭐냐, 렘데시비르보다 엄청나다. 얘는 이제 예방제, 렘데시비르는 치료제. 그래서 얘를 한 방 빵 맞으면은 코로나 걸릴 확률이 엄청나게 준다 해서 이제 오늘 이슈가 빡 됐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 치료제들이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플러스에서 이제 컨택트 관련주들이 이제 다 끝났다, 이제 코땡땡이는 다 끝났다 하면서 이제 현대차가 팍 급등을 했죠. 오늘 그냥 현대차를 제가 또 쫙 묶고 나왔죠. 위에 쫙 들어가지고 <laughs> 그죠? 어, 어, scalping 연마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scalping을 연마를 좀 하고 왔습니다. 아, 근데 아, 대형주 scalping은 진짜 지루하대요. 진짜 천천히 영 점 몇 프로씩 올라갑니다. 그래 한 일, 이 퍼센트 먹고 나왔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보고 있다가 눈알이 빠져가 갑자기 눈알이 안 보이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어, 잠들어 버렸습니다. 오늘도 자동 매도 손절 걸어놓고 가, 잠들어 일어난 눈알이 안 보이더라고요. 이제 적응이 됐습니다. 모니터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래서 저 컨택에는 자동차 전기전자 쪽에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엄청나게 오늘 막 사자, 막 사자 분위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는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그 다음 구글, 알파벳이라고 하거든요. 구글, 구글은 이 회사들이 어, 정체 구간, 그러니까 급등을 못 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 등도 급등을 못 했다고 보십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얘들을 사고 이렇게 사잖아요. 그러면 외국인들의 클라우드 기업을 보면 돼요. 우리나라 기관이 아무리 셀이 팔아도 이제 외국인들이 같이 보고 있거든요. 그러다 뭐 이제 대중 물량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전환사채가 이렇게 갑자기 폭탄이 터진다든지 이러면 이제 수급이 깨지면서 무너질 수 있죠. 중국이 이제 뭐 그리고 중요 이슈가 중국이 이제 화웨이 규제를 해가지고 이제 그죠, 중국 화웨이를 미국에서 규제하잖아요. 그래야 되면 무슨 말, 뭐가 되냐면은 미국산에 만들어진 제품들은 중국에서 팔 수가 없게 돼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반도체를 생산한 것들이 중국에서 못 팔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그래서 그럼 중국이 빠져야 되는데, 중국은 이제 그런 반도체 국산화를 계속 진행하고 있으면서 관련 종목들이 올라가면서 증시의 기대감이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면서 또 다시 요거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전에 보던 거 다시 한번 찾아가지고, 어, 제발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어, 좀 빨리 찾아볼게요. 아, 망한 것 같네 이거. 죄송합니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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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야 되겠네. 아, 좋았는데 자료 혹수 괜찮았는데. 어, 아, 이거 진짜 계속 인터넷 끊어지면 클레임 걸어도 끊어지고 어떻게 하죠? 아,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어, 괜찮은 자료였는데 넘어갈게요. 아, 자료를 못 찾겠습니다. 음, 합니다. 음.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바로 찾을게요. 여기 있다. 설명은 드리고 싶어가지고 중요한 자료라서. 자, 할게요. 어, 다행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러고. 어. 자, 네이버가 이제 이전에는 칠천억이었죠. 이게 지난해 영업이익이거든요. 노란 게. 그리고 올해 영업이익 구천칠백억. 카카오는 이천억에서 사천억 두 배. 삼성 에스디에스는 성장은 안 했죠. 어, 나이스 평가 정보 조금 성장하고, 여기 보면 매출액까지 잘 적혀 있거든요. 요거 한번 자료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전체 테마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앞으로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즌의 테마는 어, 종합적인 건 요겁니다. 종합정보, 그 다음에 원격 근무 의료. 어, 여기 좀 많이 뜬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단타 개념으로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격 근무 의료 쪽은 내가 해봤는데, 그리고 이제 전자상거래 부분, 이제 그죠? 어, 전자상거래도 계속 크고, 클라우드, 클라우드 크고요. 이제 게임, 게임은 엔씨소프트는 어, 자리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갈 자리가 오늘 살짝 조정했으니까 어, 들어가도 안 되겠나 하고 보고 있는데, 이제 보시면 사천칠백구십억에서 일조 오, 오, 오백삼십구억 엄청나죠. 이렇게 이제 매출액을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거 엔씨소프트가 그냥 급등하는 게 아닌 것 같거든요. 예. 파이브지 우리 지금 그죠? 우리 그, 우리 다 같이 지금 엄청나게 개고생을 하고 있는 파이브지. 어, 파이브지는 요거 보시면 돼요. 요거, 요거 은근히 힌트를 줬습니다. 어, 이십이억인 에이치에프알이 삼백이십팔억이 된다. 올해까지. 어, 하반기에 매출이 밀려, 말려 있다고 엄청나게 지금 많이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제 서프라이즈를 한번 하러 가는 거죠. 이노와이어리스는 지금 이제 급등해야 되는데 못 가가지고, 그죠? 어, 이래 있는데 두 배 가까이 이래 가다가 급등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안 내려가잖아요. 조금밖에 안 내려가고 지지를 하니까 이 두 놈들은 힘이 좋아요. 어, 케이엠더블유는 너무 많이 급등을 해서 에너지를 좀 비축해야 될 단계에 와 있죠. 어, 교육주, 그죠? 어, 이제 인터넷 교육주는 앞으로 트렌드가 된다. 완전히. 어, 그렇죠. 어, 너무 이야기 길게 하면 다 못하니까 넘어갈게요. 어, 그리고 보안주, 그리고 결제 관련주, 여기 있죠. 엔에이치엔 한국사이버결제.
어, 여기 있긴 있습니다. 음. 오늘 그죠, 물량이 이제 스톡 옵션 물량이 나가고 한 빠졌죠. 그럼 이제 조정 보이고 또 갈지 안 갈지를 봐야 될 자리에 오늘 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종목 전체 모니터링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카카오 내 보고 있었는데, 어, 순서대로 해드릴 거니까 이 순서 틀대로, 어, 필요한 부분 넘겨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순서 틀은. 먼저 회원 종목, 그리고 두 번째는 단기 테마군, 이건 단기적으로 이제 지금 매수하신 분들 모니터링 좀 해드리고 있고, 그다음 파이브지 한번 보고 순서대로 해드릴게요. 바로 한 방에 이차전지, 자율주행차, 그리고 비대면, 음, 비대면 테마, 어, 바이오 테마, 게임주 이렇게 봐드릴게요. 오티티는 오늘 자료 만든다고 썼고, 자, 어, 먼저 봐드릴 거는, 어, 오늘 회원 종목 중에 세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세 종목을 가져왔는데, 음, 이제 켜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테크건설. 이테크건설은, 어, 재무구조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어, 재무구조 보는 법은 제가 영상에 너무 많이 올려드렸으니까 요렇게 여기 공구일구 쳐가지고, 그죠? 어, 공구일구 쳐가지고 이테크건설은, 어, 재무구조는 별로 안 좋았어요. 어, 별로 안 좋았고, 요, 요거 한번 요런 거 보셔야 됩니다. 요렇게 증가 추세도 보고, 이렇게 매출액도 보고, 영업이익도 보고, 당기순이익 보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 어, 이 회사의 재무구조는 좋지 않고, 그런데, 어, 스윙 종목으로 한 방 정도는 할만하다. 어, 스윙 딱 하고 손절매하고 나가는 중수 이상, 저는 중수 이상을 권장드립니다. 대량 매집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시세를 분출하고 있는 중이다. 자, 보여드릴게요. 월봉, 주봉, 일봉을 보면서 차트를 보면은 월봉상에, 어, 초대량 거래가 나왔죠. 어, 이 자리에서 나왔으면 한번 해먹자는 경우가 많겠죠. 아니면은 완전히 털고 나갈랜데 지금 재무적으로 봤을 땐 적자가 안 난 이상 털고 나가지는 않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이전에 이렇게 뛰었다가 이제 여기서 한번 더 해먹자 하는 분위기가 대량거래 들어와 있죠. 확인할 수 있고, 주봉을 봤을 때는 이제 들어온 지가 몇 개월 안 됐잖아요. 그죠? 한번 일하고 끝날 것 같아 보여도 물량이 안 나왔잖아요. 어, 그럼 또, 또 갈 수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확률이 높지만 말씀드리지만 항상 끝까지 가지는 않습니다. 갈지 안 갈지는 모르니까. 요 자리는 그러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약간 요쪽이 좋은데 올라갔다 해도 손절매 가고 주고 들어갈 수는 있는 자리입니다. 음. 이테크건설의 일봉은 아, 이제 이런 이, 이 종목은 좀 큰 종목이거든요. 그죠? 어, 자산 규모도 크고 매출도 큰 종목이니까 보면 거의 이조에 가깝잖아요. 어, 요런 종목은 어, 주, 뭐, 주체 세력의, 어, 주체 세력을 봐야 됩니다. 외국인들은 매도를 치고요. 기관은 매수를 들어가고, 그리고 개인도 거의 이제 이전에 매수한 다음에 빠지질 않고 있죠. 약간 빠지고. 그럼 얘는 이제 기관이 계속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외국인은 이제 이, 이 찰나를 틈 따서 이제 매도를 하고 있고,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기관이 이런 포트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 이건 지금 개인만 이런 포트로 갔어요. 그죠? 어, 그러면 이제 기관은 단기적인 수급을 노리고 들어와서 확률이 높습니다. 개인은 장기적인 투자, 외국인은 빠지고. 그러니까 이게 양매수가 그래도 매수세가 있으면 그나마 나은 겁니다. 상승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이건 확률로 봐야 되니까. 그래서 그럼 오늘 자리는 이제 일봉 스윙을 한번 들어가 봐도 될 자리 정도 나옵니다. 이런 눌림목 요 구간이 전부 다, 잠깐만요, 좀 끌게요. 어. 여기가 눌림목 전부 다 매수 타이밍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지금 아직도 매수 타이밍은 괜찮습니다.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약간 조정해 갈 수도 있고. 근데 손절을 꼭 잡고 가야 돼요. 이렇게 손절 그어 놓고 시작하시면 돼요. 이건 대응 영역 중수 이상, 음, 중수 이상 됐습니다. 그 다음 풍국주정 한번 봐드릴게요. 풍국주정, 풍국주정은 어, 요것도, 요것도 이거는 수소차 테마인데, 요것도 어, 약간 어, 이게 스윙 가능한 정도로 볼 것 같아요. 제 생각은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중기 한 방이 있습니다. 이거 이제 월봉 주봉을 봐드리면은, 일봉을 봐드리면, 자, 얘 항상 차트는 월봉 주봉 일봉 봐야 되는데 요렇게 그어져 있죠. 그죠? 요렇게 그으면은 대충 조금만 그었습니다. 그럼 이 자리는 한 방 정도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이 문제가 수소차잖아요. 풍국주정. 수소차가 과연 지금 현재 실적 개선에 영향을 줄 수 있을지 단기적인 이슈에 끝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고민이 있고, 수소차는 그러면 수소 충전, 수소 충전기가 여러 군데 배치돼야 되는데, 전기차 충전기는 막 배치되는데 수소차 충전기 터지면 엄청 위험하다는 이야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반대가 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성공할지는 의문이 들기 때문에 어, 다 테마성인 움직임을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슈성으로 움직일 확률이 높고, 그 다음 월봉, 월봉 고점에서 매물벽이 있다. 어, 요 월봉 차트에서 매물벽이 여기 있는 거죠. 얘가 요쯤에 와 있으면 상당히 좋거든요, 매물벽이. 근데 고점대에서 있다는 건 계속해서 뭔가 뭐 팔고 있다는 느낌. 음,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또 매도를 치면서 가야 될 분위기. 이렇게 그어 놓고, 그어 놓고, 그죠? 요쯤에서는 반드시 한번 매도를 쳐야 됩니다. 월봉상이 상당히 큰 자리입니다. 수익이 생각보다. 그럼 여기서 이 주봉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은 어, 이전에 저항대들 이렇게 저항선들을 그어 놓고 계속해서 분석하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여기, 여기 만약 매수를 했다면은 매도 자리는 요까지 정도 잡으면 되겠죠. 얘는 샀다 팔았다 해야 된다 이 말이죠. 한마디로. 어, 중장기적으로 쭉 잡고 가다가 물릴 수 있다.
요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도 지금 이 매물벽 있죠. 매물벽을 뚫고 나오기가 힘든 자리거든요. 뚫고 나온다면 어 이제 갈 수 있을 확률은 높다. 그러나 매물대 벽을 가지고 있다. 여기 있죠. 눈물의 세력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잘못해서 재수 없으면 꼬꾸라집니다. 어, 이거 꼭 각오하시고 들어가셔야 될 부분입니다. 왜냐면 여기 지금 어, 장기성이 있을까 하는 고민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무적인 거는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요거 아니네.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고 풍국주정. 그죠? 어. 또 저거 걸려버렸네. 이거 열쇠 락 걸리면 안 바뀌거든요. 락을 풀어야 됩니다. 풍국주정 보면 재무가 그냥 비슷비슷합니다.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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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응. 오히려 떨어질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그냥 테마인 거죠. 이슈성. 한방 한방 해먹자. 탁 기회면 한방 해먹자. 뭐 그러니까 매, 회사 매출이 성장은 안 됐잖아요. 안 됐는데 이제 어, 이제 트렌드 이슈에 상당히 좋게 반응하는 업종이라서, 그리고 이제 회사가 적자가 나지 않는 이상은 수급은 현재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또 한번 해먹기 위한 타이밍을 노리고 있죠. 그 여기 매물벽이 위로 올라가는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어, 해먹고 있구나, 이 정도. 어, 그러나 해먹는다고 건물 필요는 없고 끝까지 한번 해먹고 나오고, 나올 거면. 어. 자, 수소차 끝났고, 슈프리마. 슈프리마는 음, 음, 슈프리마가, 자, 제가 다, 고, 이거는, 이게 있잖아요. 공인인증서 폐지에 관련돼서 이번 이슈에 상당히 지금 긍정적이지 않습니까? 어, 공인인증서 폐기가 되면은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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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종목은 지문인식, 지문인식, 지문인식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슈화 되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요것도, 음, 내가 지금 초보인지 중수인지 모르겠지만, 그죠? 초보일 때는 어, 뉴스 보고 따라가다 한번 팍 물립니다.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거 진짜 대부분 상담이 뉴스 보고 해가지고 팍 물리는 겁니다. 왜냐면 뉴스는 고점에 있는 것도 막 하고 저점에 있는 것도 하고 그냥 종목 좋다 아무거나 막 추천하는 거 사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차라리 유튜브 전문가, 유튜브 중에 무료 종목 해주는 사람 많거든요. 어, 저도 많이 참고합니다. 무료 종목이 유료 종목보다 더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안 망할 종목을 무료 종목을 추천해 줘야 되거든요. 요 종목들 중에 알짜배기가 제일 많아요. 그리고 이제 삼 년 넘게 가져갈 종목을 찾는 연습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슈프리마까지 보고 그 다음에 종목 모니터링 한번 끊을게요. 이건 종목 상담 일 편, 그리고 모니터링을 이 편으로 합시다. 그죠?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자, 슈프리마는 왜 이래 나는 상담을 길게 하죠? 그죠? 아, 희한하네. 요, 여기 지금 요 저점을 깨고 지금 머리가 틀으면서 지금 우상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죠? 어, 출발, 진격 앞으로, 월봉이 진격 앞으로 옵니다. 진격 앞으로. 그죠? 어, 이제 주봉을 보면, 어, 주봉을 봤을 때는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완전히 뭐 미사일처럼 날아가는 이런, 이런 급등이 안 나오는 이상은, 예, 이제 추세적으로 사고팔고를 계속 해야 됩니다. 일단 요 자리가 지금 애매한 자리죠. 중간이니까 차라리 여기 사거나 여기 사면 좋은데 여기 팔면 되는데 그게 아닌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껐을 때 얘는, 어, 이제 이거 매도 칠 자리를 잡아놓고 들어가야죠. 여기, 어, 요렇게. 근데 여기 이제 실적이 좋아지느냐 이런 전체적인 걸 고려하면서 들어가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냥 들어가면 안 되고, 요거는 이제, 어, 실적을 요렇게 보면은 슈프리마의 경우에는 실적이 나쁘진 않게 나오고 있긴 합니다. 음, 보시면 매출액도 늘어, 늘어나고 있고요. 어, 영업이익도 늘어나고 당기순이익도 늘어나고, 어, 부채, 부채 비율도 거의 작고, 어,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흐름이 좋잖아요. 적자도 안 나고. 적자가 올해, 어, 이번 분기 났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는 보기 힘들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이제 사업의 바이오 인식 솔루션 약진, 여기다가 이슈를 받으면 조금 정도는 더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간다면 일단 이런 건 앞에 딱 비빌 공간이 있으니까 요까지 가서 한번 팔아먹자. 그 다음 혹시나 이전 요, 그죠? 요거, 요거에서 이제 돌파 시점 딱 그어 놓고 돌파를 하면 매수, 어, 돌파 매수라고 하죠. 어, 신고가 매수, 돌파 매수 해서 이제 요까지 매도 딱 앞에서 분할 매도 조금씩 하면 되죠. 그럼 불안은 덜 하겠죠. 뭐 초보 때는 그래 하고 고수 때는 톡 이렇게 하면 팔아도 되고, 그 이제 자기, 자기 포지션 잡고, 이제 외국인 지분율하고 이런 거 한번 봐드리고 상담 영상 끝나고 또 모니터링 해야 되겠네. 음, 요점은 짧게 할까? <laughs> 너무 많이 하니까 목이 아파가지고 이상하다. 어쨌든 요까지 해서 상담 영상 일, 이, 삼 하고 또 다시, 어, 다음 영상을 찍겠습니다. 어, 예, 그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